제가 상당히 흥미로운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자면, 요즘엔 대체로 힙한 스타일이 대세잖아요. 근데 유행의 맨 앞에 어쩌면 트렌드로 올 수도 있겠다. 정말 어쩌면 유행한 날이 오지 않을까. 자, 안녕하세요 여러분, 패셔니스타 배짱입니다. 아마 눈치 빠른 분들이라면 이미 눈치를 채셨을 수도 있는데, 제가 쇼핑 중에서도 특히 빈티지 쇼핑을 정말 좋아합니다. 거의 일주일에 한두 번은 무조건 옷 구경을 하고 올 정도로 좋아하는데요. 그런데 요즘 많은 브랜드들이 새로 출시한 옷들을 보면 빈티지한 워싱을 넣은 티셔츠나 청바지, 혹은 아예 빈티지한 무드의 더비슈즈를 발매하기도 하고, 레이싱 자켓이나 aging된 듯한 느낌의 가죽 자켓 등 빈티지 샵에서 보일 법한 디자인을 현대식으로 재해석하거나, 심지어는 아예 그냥 옛날 디자인과 거의 흡사하게 그대로 새 상품으로 출시되는 등 현대 패션 트렌드의 핵심 키워드 중 하나가 빈티지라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인데요. 그런 의미에서 제가 이렇게 매주 쇼핑을 다니면서 요즘 눈에 유독 밟히기도 하고, 와 이건 진짜 이쁘다, 거의 무조건 유행하겠다 이건 하는 제품들을 소개시켜드리려 하니, 내가 살짝 옷 트렌드를 앞서 나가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이 영상을 꼭 끝까지 주목해주세요. 참고로 이 영상이 잘 된다면 다음 영상은 신발 트렌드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자, 그럼 첫 번째 유행템은요, 바로 이런 빈티지한 무드, 그런지한 무드의 캡입니다. 아마 아실만한 분들은 다 아실만한 이 본더치 모자가 옛날, 아주 먼 옛날 한 BC 싸이월드경쯤 엄청 큰 유행을 했었는데요. 이제 그 시절에 유행에 민감하던 선조들이 즐겨 입던 거의 유물과 같은 모자입니다. 그런데 최근 한 1년 언저리 전부터 이제 빈티지를 좋아하시는 분들 사이에서 이 본더치 모자가 폭발적인 인기를 다시 얻고 재유행을 하고 있습니다. 심지어 이제 패션의 메카라고 볼 수 있는 홍대의 보세샵 같은 데를 가보시면 거의 대부분 진열대에 올라가 있는 모자들이 다 이런 빈티지한 무드, 그런지한 무드를 갖고 있는 걸 보실 수 있는데요. 거기다 요즘 브랜드들이 발매하는 새로운 모자들을 보면 이런 빈티지 샵에서나 보일 법한 디자인들을 요즘 스타일로 살짝 재해석해서 이미 발매를 하고 있는 것 같더라고요. 심지어 어떤 거 보면 그냥 옛날 디자인을 빼다 박았습니다. 이제 대표적으로는 요즘 분들이 많이 쓰고 다니시는 테캡 브랜드의 모자가 대표적이고요. 또 제가 얼마 전에 소개시켜드렸던 이 SIC 락스타 캡도 느낌이 상당히 비슷하죠. 혹은 이렇게 아예 그냥 그런지하고 빈티지하게 출시한 모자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빈티지한 무드의 캡들의 경우 이미 유행이 어느 정도 진행이 된 상태라 또 이런 뻔한 거 얘기하면 아 지루하다, 내가 이런 얘기 들으려고 이 영상 킨 게 아니다, 도대체 언제적 얘기를 지금 하고 있는 거냐 하실까봐 바로 다음 유행템으로 넘어가자면, 두 번째로 유행할 아이템은 바로 스포츠 저지류입니다.
이 역시 유행에 민감하신 분들이라면 이미 캐치를 하셨을 법한 옷인데요. 이제 뭐 하키 저지, 풋볼 저지 등 여러가지 종류의 저지들이 있지만 대표적으로는 축구 저지, 야구 저지, 농구 저지 이렇게 3대장이 있죠. 이제 얼마 전에 붐이 일어났던 노매뉴얼 레이싱 자켓도 그렇고 요즘 이런 스포티한 무드의 옷들이 주류로 떠오르고 있는 듯한 느낌이 강하게 들더라고요. 이제 대표적으로 한 예를 들어드리자면 밖에 입에서도 보시면 어떤 래퍼 한 분이 이제 이름은 기억이 잘 안 나는데 축구 저지를 입고 나오셨더라고요. 이제 그 외 명품 브랜드 패션쇼에서도 축구 저지를 재해석해 선보이기도 하고 뭔가 유행의 맨 앞부분에서 슬금슬금 이쪽으로 오고 있는 듯한 느낌이 강하게 풍기죠. 근데 그 저지류들 중에서도 제가 개인적으로 가장 좋아하는 저지는 바로 야구 저지입니다. 활용도도 좋고 무심하게 걸쳐 입기도 좋더라고요. 이제 제가 코디한 스타일은 완전 올드 스쿨 느낌으로 코디했는데 이쁘지 않나요? 네, 아무튼 그렇고요. 그 다음으로 유행할 세 번째 아이템은 바로 나그랑 티셔츠입니다. 이제 이런 나그랑이 한 10년 전인가 옛날에도 한번 크게 빵 떴던 적이 있죠. 근데 요즘 Y2K 패션이 선두로 떠오르면서 이런 나그랑 디자인의 상의들이 다시 유행으로 떠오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이미 일부 브랜드들에서는 이런 나그랑류의 상의들을 출시했기도 하고 이제 인플루언서 분들이나 길거리에서 옷 좀 입는다 하시는 분들은 이 나그랑 티셔츠를 또 이쁘게 코디해서 입고 다니시는 게 눈에 띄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적인 의견으로는 메이저한 핫템까진 아닐 수도 있겠지만 분명 소소하게라도 유행을 꽤 탈 것 같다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혹시 이미 유행을 탔나요? 뒷북이라면 죄송합니다. 자, 그리고 네 번째 아이템은 바로 항공점퍼입니다. 아니, 항공점퍼는 원래도 인기 많았다, 뒷북도 이런 뒷북이 없다 하실 수도 있는데 이제 이런 스타일 말고 요즘 부쩍 이런 형태의 카라가 달려있는 클래식한 느낌의 항공점퍼가 유행을 다시 타기 시작하는 것 같더라고요. 근데 이 옷을 소개시켜드리기 앞서 제가 상당히 흥미로운 이야기를 하나 해드리자면 요즘엔 대체로 힙한 스타일이 대세잖아요. 근데 유행의 맨 앞에 이제 맨 어쩌면 클래식한 룩이 트렌드로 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근데 이제 아마 완전히 클래식한 느낌, 어디 뭐 폴로 룩북 같이 그런 완전 클래식한 느낌이 아닌 현대 힙스러움을 섞은 좀 한국 패션 트렌드를 좀 반영한 이제 김치 국물이 살짝 묻은 클래식함이 유행할 수도 있겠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왜냐면 요즘 쇼핑을 하러 돌아다니면 대표적인 예 중 하나로 부쩍 이렇게 생긴 항공 점퍼들이 엄청 많아진 듯한 느낌을 아주 강하게 받고 있습니다, 요즘. 물론 이게 원래도 많았습니다. 하지만 요즘 부쩍 더 많이 늘어난 것 같아요. 이제 얼마 전 예스아이씨도 알파인더스트리랑 콜라보를 해서 이제 털 달린 야상 자켓이랑 bomber 자켓을 출시했었죠. 이런 야상 자켓 아니면 이런 느낌의 bomber 자켓이 물론 힙하게도 코디할 수는 있겠지만 근본적으로는 클래식한 무드가 강한 옷들이잖아요. 그리고 이런 옷과 좀 비슷한데 다섯 번째로 이런 털 달린 무스탕, 양털 자켓 느낌의 아우터의 유행이 좀 더 가까이 오고 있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어요. 아니, 무스탕도 꾸준하지 않았냐, 아까부터 무슨 뒷북이냐 하실 수도 있는데 이제 이런 무스탕 말고 이제 좀 더 빈티지한 느낌의 이런 무스탕류, 혹은 이제 옛날에 한창 유행했던 양털 자켓같이 털 달린 아우터, 이런 스타일의 아우터들이 이제 요즘 유행하는 아우터 중 하나로 자리매김을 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요즘 부쩍 나는 것 같습니다. 이런 카라나 모자에 털 달린 아우터류들이 SIC 알파 인더스트리 콜라보도 그렇고 옛날엔 잘 안 보였는데 요즘 부쩍 보이기 시작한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이런 아우터류와 비슷한 느낌인 바로 여섯 번째로 넘어가자면 바로 가죽 아우터입니다. 옛날엔 좀 깔끔하고 미니멀한 느낌의 가죽 아우터들이 붐이었다면 요즘엔 뭔가 옛날에 비해 좀 더 aging되고 빈티지한 느낌, 뭐 패치가 박힌다거나 약간 이런 느낌의 가죽 아우터류들도 트렌드로 자리매김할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이 조금 들었습니다. 뭔가 좀 비싼 브랜드 라인에서도 빈티지 샵에서나 보일 법한 패치가 박힌 디자인이라던가 aging된 듯한 느낌의 가죽 점퍼들이 슬슬 보이는 것 같더라고요. 실제로 이런 빈티지한 느낌의 워싱이 들어간 프린팅 티셔츠라든가 청바지 같은 경우는 이미 오래전부터 유행이 다시 돌아와 대한민국 전역을 휩쓸고 있잖아요. 그리고 무엇보다 이 주장을 뒷받침할 아주 강한 근거는 제 눈에 너무 이뻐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옛날에는 이런 가죽 아우터들을 보면 오우 이쁜데 좀 세다, 코디하기 난해하네, 약간 이런 생각이 들었었는데 요즘엔 부쩍 그런 가죽 아우터를 보고 있으면 그 비싼 가죽 아우터와 행복한 미래를 그려나가는 제 자신을 발견하게 되더라고요. 아니 근데 지금까지 말한 거 유행 안 하면 어쩔 거냐고요? 아니 그럼 뭐 여러분들만 이쁜 옷 입고 좋은 거 아니겠어요? 아 그리고 일곱 번째도 있습니다. 일곱 번째는 바로 이런 퀄팅 자켓입니다. 요즘 들어 아우터에 이런 퀄팅 디테일이 들어간 아우터가 점점 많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 같습니다. 이제 퀄팅 디테일이 들어간 대표적인 아우터로 우리 대한민국에 거주하고 계신 남성분들이라면 강한 향수와 PTSD를 동시에 불러일으킬 수 있는 이 깔깔이라고 불리는 이 외투나 혹은 이제 클래식함의 대명사 바로 이 바버 자켓이 대표적이죠. 이런 걸 보면 확실히 요즘 클래식한 무드의 디테일들도 강세로 떠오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어쩌면 그냥 제 눈에 이뻐 보이는 걸 수도 있습니다만 마지막으로 한마디 하고 끝내겠습니다. 헌팅캡 붐은 온다.